대포터널. 안녕하십니까, 대포맨입니다. 오늘 아침 8시 10분인데 무적스럽게 덥습니다. 지금부터 아침부터 푹푹 쌈습니다. 지금 뭐 지구가 막 솥단지처럼 너무 뜨겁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름방학 특집 광양 옥룡계곡으로 지금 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학원들도 방학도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집에 많이 남아서 아침부터 물놀이 한번 가려고 합니다. 자, 다같이 대포맨과 함께 광양으로 Let's go!
Go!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산을 사서 포크레인으로 골을 만들어서 대포맨만의 또 그 여름 휴양지를 하나 만들까 생각 중입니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laughs>
사고다발 구간입니다.
자, 사고다발 구역입니다. 조심들 하시고, 자, 안전하게 해서 운전해도. 대포터널. 여기가 광양읍이네요. 광양읍. 저쪽이 광양여자고등학교구나. 여자 축구 대회도 있는가 보네. 광양여고 우승 3연패. 와, 광양여고가 축구를 잘한 학교구만. 광양여고 여자 축구부 화이팅. 옥룡 가는 길 입구 가고 있습니다. 야, 옥룡 동네가 너무 좋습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쯤에 중간쯤에 광양시에서 구명조끼를 렌탈해 줍니다. 여기 구명조끼 렌탈샵이 있습니다. 차를 한쪽에 잠시 대고 이쪽에다 대고 렌탈하도록 하겠습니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신분증도 꼭 챙기세요.
24-16 16.
24-16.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5시 반까지요.
5시 반까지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해서 구명조끼를 렌탈했습니다. 자, 들고 들어오고 233. 자, 여기 광양시에서 이렇게 렌탈을 하게 됩니다. 꼭 렌탈 하십시오. 무료입니다. 야, 광양 햇살 학교. 저 초등학교 같은데. 야, 이런 데는 학교 학생들이 너무 좋겠다. 공기 좋은 데서 수업도 하고.
GPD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네.
잘 봐. 내비 말을 믿어서 안 돼. 야호! 야호! 와우! 너무 좋습니다. 벌써부터 시원한 이 느낌. 자, 이쪽 근방에 들어간 입구가 있을 텐데 한번 찾아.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이쪽인가? 오르막 여기는 아니고. 맞아요. 이 펜션 옆인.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여기 이쪽으로 맞지? 맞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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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 자, 깊어요. 조심히. 자, 도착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타잔 계곡입니다. 타잔 계곡에 타잔 로프가 없어졌네요, 올해는. 위험해서 그런가 로프가 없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놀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타잔 로프가 없네? 야, 타잔 없다. 여러분, 타잔 로프가 없어졌어요. 원래 이쪽에 걸어져 있었는데, 아, 없어졌네요. 아, 여기 수심 엄청 깊습니다. 제일 깊은 데 가운데 저기가 한 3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한 2m, 저쪽도 한 3m 끝에 위험합니다. 와, 대포맨 있어. 와, 야, 벌써 야, 겁나 시원해. 와, 야, 그런 것도, 야, 아빠 벌써 와, 와, 대박. 오, 야, 그런 잘 찾았지. 그래. 야, 이거. 아, 대포맨! 가자! 우! 우후! 우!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야, 거기다, 거기. 야, 야, 카메라 이거. 우! 자, 수경. 자, 뛰어!
61번!
61번, 얼빼미 하나, 둘, 점프! 오케이! 자, 붙어, 붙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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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자, 야, 붙어! 자, 붙어! 자, 붙어! 자, 돌아, 돌아, 정말 시원합니다. 물. 1급수 피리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 이야. 자, 한 2시간 잘 놀다 갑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자, 여러분들도 주말에 꼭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자, 시원한 물놀이 한번 하고 가십시오. 자, 여기는 타잔계곡입니다. 구명조끼는 다시 집에 가실 때, 내려오실 때 반납하시면 됩니다. 세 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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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개입니다. 네,
찾아보세요.
네, 네, 했습니다.
있나요? 없죠? 있나요? 네, 아침에 없죠.
아침에, 네네.
지금 많이 필요하셔가지고.
아, 없습니다.
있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네요. 네, 네, 있습니다.
여긴가요?
네.
네, 7월 30일 서명.
7월 30일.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자, 이렇게 반납하시면 됩니다.